사랑하는 파리장로교회 성도 여러분, 한 주간도 평안하시고 음, 건강하셨습니까? 어, 한국도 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막혀 있었던 고삼 학교 등교가 시작되었는데요. 다시 확진자가 나와서 학교에 등교하자마자 하교를 했다는 소식을 접했습니다. 프랑스에서도 남부 쪽에 니스를 비롯하여 여러 지역들에서 어, 유치부와 초등학교 개학을 했는데 어, 확진자가 또 많이 발생해서 또 취소되었다는 이야기도 들었습니다. 어, 정상으로 일상으로 돌아가기까지는 많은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 시간들 속에서 우리 성도님들 건강하시고 또 잘 인내하셔서 잘 견뎌내시는 하나님이 도우시는 그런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요한계시록 십사 장 육 절에서 십삼 절까지인데요. 제목은 세 천사가 전하여 준 소식입니다. 제가 먼저 본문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또 보니 다른 천사가 공중에 날아가는데 땅에 거주하는 자들 곧 모든 민족과 종족과 방언과 백성에게 전할 영원한 복음을 가졌더라. 그가 큰 음성으로 이르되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라. 이는 그의 심판의 시간이 이르렀음이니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의 근원을 만드신 이를 경배하라 하더라. 또 다른 천사 곧 둘째가 그 뒤를 따라 말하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모든 나라에게 그의 음행으로 말미암아 진노의 포도주를 먹이던 자로다 하더라. 또 다른 천사 곧 셋째가 그 뒤를 따라 큰 음성으로 이르되 만일 누구든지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이마에나 손에 표를 받으면 그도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를 마시리니 그 진노의 잔에 섞인 것이 없이 부은 포도주라. 거룩한 천사들 앞과 어린 양 앞에서 불과 유황으로 고난을 받으리니 그 고난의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리로다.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그의 이름표를 받는 자는 누구든지 밤낮 쉼을 얻지 못하리라 하더라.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자니라. 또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되 기록하라. 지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시매 성령이 이르시되 그러하다. 그들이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이는 그들의 행한 일이 따름이라 하시더라. 아멘.
오늘은 세 천사가 전하고 있는 메시지, 거기에 귀를 기울여 보려고 하는데요. 십사만 사천 명이 하나님 앞에서 노래를 하는 모습을 지난주에 보았습니다. 완성된 교회, 성취된 교회로서의 모습이죠. 그리고 나서 세 천사가 하늘에서 이제 세 가지 사실을 들려주는데요. 이 세 천사가 전하는 메시지는 모두 종말에 있을 구속과 심판에 대한 메시지입니다. 첫째 천사의 메시지는 구속에 대한 것이고, 둘째와 셋째 천사의 메시지는 심판에 대한 것입니다. 그리고 성도들의 인내와 복에 대한 말씀입니다. 먼저 첫째 천사가 선포한 영원한 복음에 대하여 말씀을 드립니다. 첫째 천사는 영원한 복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복음을 들어야 할 대상은 전 세계입니다. 그래서 천사가 전할 영원한 복음을 들을 대상은 땅에 거주하는 자들, 곧 모든 민족과 종족과 방언과 백성입니다. 영원한 복음을 가진 천사는 큰 음성으로 만국에 있는 사람들을 향하여 큰 소리로 외칩니다. 칠 절이죠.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라. 이는 그의 심판의 시간이 이르렀음이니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의 근원을 만드신 이를 경배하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은 우리 성도님들의 특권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는 것은 회개하지 않는 불신자들의 특징입니다. 복음의 핵심은 우리를 위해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신 일입니다. 그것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입니다. 이 복음의 결과 사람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을 예배하게 됩니다. 두 번째 천사가 전한 내용은 바벨론의 멸망입니다. 바벨론의 멸망은 요한계시록의 중요한 주제 중 하나입니다. 바벨론은 기원전 오백팔십육 년 남유다 왕국을 무너뜨리고 예루살렘과 성전을 파괴한 나라입니다. 바벨론은 구약시대에 하나님의 백성을 핍박한 대표적인 모습으로 묘사됩니다. 사도 요한 시대에는 신약성경과 유대 묵시문학을 통해서 로마를 보통 바벨론으로 이해했습니다. 그것은 바벨론과 로마의 공통점이 있기 때문인데요. 바벨론과 로마 둘 다 하나님의 백성을 핍박한 제국입니다. 둘 다 이스라엘을 정복하고 성전을 파괴한 나라들입니다. 따라서 바벨론에 대한 멸망 선언은 일 차적으로 사도 요한 당시에는 로마 제국의 멸망에 대한 선포로 이해되었습니다. 그러나 요한계시록의 바벨론은 단순히 사도 요한 당시에 로마 제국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바벨론은 요한계시록에서 세상 자체를 상징하는 단어이기도 합니다. 바벨론이 오늘 심판받는 이유는 바벨론의 음행 때문인데요. 팔 절에 큰 성 바벨론이여 모든 나라에게 그의 음행으로 말미암아 진노의 포도주를 먹이던. 바벨론은 다른 모든 나라들을 음행하도록 했습니다. 그 음행은 영적 음행을 말합니다. 그 음행의 내용이 구 절에 나오는데요. 그의 짐승과 우상에게 경배하고 이마나 손에 하나님의 인 대신 짐승의 표를 받게 하였다. 이런 영적 음행에 대하여 하나님의 큰 심판이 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탄은 바벨론을 통해 자신의 통치와 자신의 세력을 확대하고 성도와 교회를 핍박하는 방법을 사용합니다. 우리가 앞에서 살펴보았죠? 사탄이 교회와 성도를 핍박하기 위하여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 제국과 왕들, 그리고 땅에서 올라온 짐승, 이데올로기나 거짓된 가르침, 종교, 이런 방식으로 핍박하는 것이죠. 우리는 요한계시록에 기록된 당시뿐만이 아니라 역사적으로 또 현 시대를 볼 때도 이러한 비슷한 핍박이 있음을 알고 있습니다. 특히 현대의 물질 만능주의는 하나님을 대신하여 최고의 힘과 권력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또한 정치 권력은 휴머니즘이라는 보기 좋은, 허울 좋은 명분을 내세워서 동성애를 비롯한 여러 가지 세속적 사상들로 교회를 무너뜨리기 위하여 공격하고 있습니다. 또한 공산주의와 또 무슬림, 또 여러 나라의 이데올로기와 잘못된 종교들은 자신들의 힘과 권력을 동원해서 믿음의 성도들을 박해하고 있음을 봅니다.
이십 세기 마지막 청교도 설교가로 불리우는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는 그의 요한계시록 강의에서, 강해에서 바벨론에 대하여 이렇게 말합니다. 분명히 바벨론은 세속적인 것에 유혹하는 힘, 즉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우리를 떼어놓거나 유혹하는 능력을 상징한다. 가증한 것이라는 용어는 그러한 것들의 단체를 의미하며 바벨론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속일 정도로 유혹적이고 무정하고 추하고 유해한 악마와 같은 천박한 매력을 드러낸다. 사단이 적극적이고 호전적인 박해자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넘어뜨릴 수 없을 때 세상적인 매력으로 성도들을 좌절시킬 수 있었다. 우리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이 세상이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됨을 기억해야 합니다. 요한계시록 십팔 장에 가면 이 영적 음행을 일삼았던 바벨론의 최후의 모습이 나옵니다. 바벨론의 완전한 멸망입니다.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라. 그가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 그들은 엄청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됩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살던 시대에는 물론 시대가 다르고 또 환경적인 차이는 있지만 세상과 그리스도인의 관계라는 측면에서는 동일합니다. 그러하기에 성도에게는 동일한 고난과 어려움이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종말이 다가올수록 그 핍박의 강도는 더 강해지겠지요. 그러나 우리 삶의 자리에서 바벨론은 늘 우리를 공격해 옵니다. 우리는 바벨론의 배후에 사단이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동시에 사단과 바벨론, 이 모든 것을 통치하시는 전적인 주권자는 하나님이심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요한계시록 십사 장 십 절의 말씀을 마음에 새겨야 하겠는데요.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킨 자니라. 세 번째 천사의 선포가 있습니다. 세 번째 천사가 전한 메시지는 십삼 장에 나오는 짐승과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이마에 표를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진노를 받는 것에 대한 내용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삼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에 보면 짐승의 표를 받지 않은 사람들이 짐승으로부터 경제적인 제재와 육체적인 고통을 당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미 앞에서 살펴보았죠? 그러나 요한계시록 십사 장 구 절에서 십일 절은 이와 반대로 짐승에게 경배하고 짐승의 표를 받은 이들이 하나님께로부터 더 큰 고통, 영원한 고통에 처함을 보여줍니다. 자, 요한계시록은 성도들의 고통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성도들에게 핍박과 박해와 어려움이 없을 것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성도들이 하나님을 믿고 따름으로 세상으로부터 받는 박해가 있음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 가운데서 성도들을 보호하십니다. 반대로 세상은 세상을 따라가기에 세상으로부터 오는 박해와 어려움을 피할 수 있습니다. 짐승으로부터 오는 박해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심판이 있습니다. 결국 어느 길로 가든 박해와 심판은 있다는 것입니다. 고난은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은 우리에게 질문을 던지고 있는 것이죠. 세상에 고난과 박해를 받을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것인가? 하나님의 보호를 받을 것인가? 아니면 세상의 보호를 받을 것인가? 셋째 천사가 말하는 것은 짐승의 표를 받은 세상 사람들에게 임할 큰 박해입니다. 오늘 이 불신자들이 받을 박해는 아주 무섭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을 영원한 박해, 영원한 심판으로, 영원한 고통으로 묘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십 절에 보면 그들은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를 마시는데요. 그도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를 마시리니 그 진노의 잔에 섞인 것이 없, 없이 부은 포도주라. 일 세기 사람들은 보통 물과 포도주의 비율을 일 대 일이나 삼 대 이의 비율로 섞어서 마셨습니다. 물과 섞지 않은 포도주는 너무 진하여 완전히 포도주에 취하기를 원할 때만 마셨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를 섞인 것이 없이 마신다는 것은 하나님의 심판에 완전히 빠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정말 무서운 심판입니다. 불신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고난을 받게 됩니다. 십 절 하반절을 보면 거룩한 천사들 앞과 어린 양 앞에서 불과 유황으로 고난을 받으리니. 이 불과 유황에 대한 심판은 용, 두 짐승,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지 못한 불신자들 모두에게 해당됩니다. 이 불신자들에 대한 심판은 영원한 심판인데요. 그 고난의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리로다. 불신자들이 받을 고통은 지속적입니다. 밤낮 고통을 당합니다. 십일 절에 그의 이름 표를 받는 자는 누구든지 밤낮 쉼을 얻지 못하리라. 그러므로 성도들이 이 땅에서 당하는 일시적 고통과 불신자들이 영원히 당하는 고통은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사도 요한은 성도들이 받을 복에 대하여 말합니다. 십이 절입니다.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킨 자니라. 주 안에서 죽는 자가 복이 있도다 하시매 성령이 이르시되 그러하다. 그들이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이는 그들이 행한 일이 따름이라. 성도들은 쉬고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기 위하여 인내하였습니다. 그들은 수고하였습니다. 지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은 자라는 말씀은 사도 요한 당시부터 역사의 끝까지 모든 시대를 의미합니다. 그들은 어떤 모습으로 어떤 형편, 형편으로 죽었든지 간에 복이 됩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모든 수고를 그치고 쉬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는 행한 대로 갚아주신다고 말씀합니다. 군대 다녀온 사람들은 잘 아시겠지만 군대에 있는 동안 사람들은, 군인들은 자신들의 제대 날짜를 쉬고 있습니다. 심지어 군대 들어가자마자 입영 때부터 나는 뭐 오백 며칠이 남았네, 사백 며칠이 남았네 이러면서 그 날짜를 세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훈련병 때부터 세고 있기도 합니다. 그날이 과연 올까 싶은데 하나하나 그 날짜를 지워가는 낙으로 살아갑니다. 오늘 요한계시록은 성도의 소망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예, 요한계시록의 말씀은 우리에게 분명한 소망을 보여줍니다. 요한계시록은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에 고난이 있다. 어려움이 있다. 우리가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인하여서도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마음껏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마음껏 기도하지 못하고 마음껏 성도님들과 교제하지 못하고 또 이 세상으로부터 오는 또 영적으로 오는 이런 고난과 어려움도 아주 큽니다. 그러나 이것은 뭐 바이러스가 창궐하기 이전에도 사실은 있었던 것이죠. 요한계시록은 이 고난을 이야기해 줍니다. 그래서 동시에 우리에게 이야기해 줍니다. 그러나 성도들의 인내는 이유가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인내를 기억하십니다. 그리고 그 소망 가운데 인내했던 그들에게 행한 대로 갚아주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파리장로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는 인내해야 할 이유가 있습니다. 두 부류의 심판이 있을 뿐입니다. 생명의 부활로, 심판의 부활로. 믿는 성도는 장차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한 쉼과 안식을 얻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믿지 않는 자는 영원한 불과 유황못에 던져지는 밤낮 쉼없는 고통 가운데 있게 될 것입니다. 오늘 주님의 약속을 기억하면서 어려운 시기, 어려운 시대, 이 믿음과 소망을 가지고 끝까지 인내하실 때 하나님이 약속하신 이 쉼의 약속, 이것을 붙잡고 믿음의 길을 잘 달려가시는 복된 한 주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영상을 마친 후에 교회를 위해서, 어려움 가운데 있는 우리 성도님들을 위해서, 그리고 우리 프랑스와 또 대한민국, 또 전 세계 바이러스로 인한 고통 중에 있는 이 지구촌을 하나님 긍휼히 여겨주시도록 은혜를 구하는 그런 기도를 간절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간도 건강하시고 평안하십시오. 안녕히 계십시오.